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메이블TV입니다. 늦은 시간에 이렇게 소식을 전달하여 죄송합니다. 어제 원신 2.5 버전 특별 방송이 있는 날에 카미사토 아야카의 오빠인 카미사토 아야토가 공개되었습니다. 아마 카미사토 아야토는 2.6 버전에서 신규 캐릭터로 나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하게 알아보면 아야토의 외형만 보면 진짜 정말 미남 캐릭터로 나와줘서 진짜 놀랐습니다. 아주답게 진짜 미남으로 나온 것 같네요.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원소는 이제 물원소고 5성 캐릭터로 보이고 무기는 일러스트를 보면 한손검이지만 또 다르게 생각하면 타르탈리아처럼 원소 스킬로 무기가 변하는 건지 지금으로서는 제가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은 메인 딜러인지 서포터인지 공개된 게 없다 보니 자세한 거는 이제 본식으로 공개되면 그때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키 같은 경우는 이제 종려와 같은 잔신 캐릭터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마가 이런 말도 하네요. 전치 게임은 함정으로 가득해서 말을 안 하면 직책을 다 못할 것이고 말을 많이 하면 직위가 위태로워지지. 하지만 오해하지 말아줘. 가주님이 이런 싸움을 즐기는 건 아니니까 마지못해 하시는 것뿐이야. 라고 이런 토마가 이런 대답도 하네요. 그리고 잎을 수호하는 반석의 야시로 봉행의 카미사토 가문의 가주. 신의 눈은 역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물 원소고 운명의 자리는 수호의 떡갈나무 자리네요. 진짜 잘 나와줘서 진짜 저는 뽑을 것 같습니다. 일부 유저들에게는 외형이 일단은 안경만 없지 배추를 닮았다고, 그리고 또 일부 유저들은 느끼하게 생겼다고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야 이제 아야카도 가지고 있는 판에 오빠인 이제 카미사토 아야토도 가지고 이제 파티를 짜가지고 이제 놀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소식은 여기까지고 <laughs> 자세한 거는 이제 카페에 가시면 이제 나와 있고 일러스트를 이제 보면 이제 밑에는 이렇게 얘기가 줄줄이 줄줄이 적혀있지만 이런 건 자세한 거는 카페에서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본인들이 직접 확인해야 될 것 같고, 저는 늦은 시간에 이렇게 전달하게 되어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이제 일찍 일찍 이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저녁 되시고, 그럼 저는 여기서 유바.